서원모터스에서는 자기인증 제도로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계약도 가능하시고 할부 금융도 가능하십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타고 다니시던 카니발도 합법적인 구조 변경으로 하이 루프 구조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기아자동차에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살걸 아닙니다. 로우 카니발 출고를 해서 서원모터스에서도 특장 개조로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우리 SW밴 하이리무진, 추가적으로 440 패키지, 1열, 2열 리무진 시트, 시그니처 요트바닥, 멀티 통합 레일, 전체 full trimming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기도 부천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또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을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라믹 실버 그래비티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진짜 외관은 정말 세라믹 실버 풀옵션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고객님 세라믹 실버에 하이리무진을 장착을 했습니다. 하이리무진 장착했기 때문에 이 차량 더 이상 로우 카니발이 아닙니다. SW밴 하이리무진 맞습니다. 고객님께서 출고하신 다음에 컨버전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서원모터스에서는 자기인증 제도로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계약도 가능하시고 할부 금융도 가능하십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타고 다니시던 카니발도 합법적인 구조 변경으로 하이 루프 구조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 부분 꼭 참고를 해주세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외관 차량은 SW밴 하이리무진이 시공이 되었고 오늘 루프의 타입은 시그니처 몰딩 타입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위에도 세라믹 실버로 적용을 했는데 군더더기 없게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몰딩이 이렇게 하이리무진 스타일처럼 띠가 하나는 지나가는 효과 아주 좋고요. 외관적으로 봤을 때 세라믹 실버에서도 하이리무진 추가가 돼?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특장 카니발은 세라믹 실버가 가능하다, 이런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루프 모양도 실제로 봤을 때는 수려한 모양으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실 수 있습니다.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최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실내도 카니발 하이리무진 맞나요? LED 도어 scuff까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 LED 도어 scuff도 추가한 건 물론이고 실내 컨버전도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고객님 전체 full trimming과 리무진 시트를 작업을 해서 실내 색상을 all 바닐라로 했어요. 와, 오늘 컨셉 순백의 화이트, 귀빈들이 타시는 카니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은 저희한테는 다 귀빈이에요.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고객님도 소중한 고객님을 위해서 바닐라 커스텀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깔끔하게 만날 수 있는 서원모터스 컨버전의 진수죠. 이 full trimming과 리무진 시트 조합 아주 좋습니다. 위에 천장부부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무드등 타입은 B타입, 시원한 스프라이트 타입으로 B타입을 적용해드렸고요. 양쪽 사이드 무드등은 B타입으로 동일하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체감 있는 B타입, 이 시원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무드등 컨트롤러는 자 이렇게 있기 때문에 2열 동승석에서 무드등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무드등 켜고 자 사이드 무드등도 이렇게 껐다가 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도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무드등 컨트롤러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무드등과 더불어 당연히 모니터가 빠질 수가 없죠. 카니발 하이리무진에는 모니터가 탑재됩니다. 기존 순정 21.5인치에서 큰 27인치 대화면 모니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니터 종류도 되게 많지만 서원모터스 하이루프에는 27인치가 제일 적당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27인치를 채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삼성 스마트 모니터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 모니터 최고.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하이리무진을 작업을 했어요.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금액도 좋아요. 그 부분 가격표 나가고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트에도 이렇게 정찰가로 있으니까 서원모터스 금액 가성비 있습니다. 자, 리무진 시트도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열 리무진 시트 했기 때문에 저희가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메인 패턴은 B 패턴으로 작업을 했고 색상은 all 바닐라로 적용을 했습니다. 진짜 all 바닐라 정말 고귀해요. 이 바닐라 색상이 실제로 봤을 때는 와, 순백의 화이트 너무나 좋습니다. 와, 그리고 마이크론 가죽이 이 앉았을 때는 극세사 가죽이 우리 고객님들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킷도 깔끔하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 리무진 시트 정말 편안하고 좋은 시트입니다. 리무진 시트 최고. 아, 확실히 이렇게 리무진 시트 앉으니까 편안한 촉감 정말 좋습니다. 앉았을 때는 이런 컴포트하는 리무진 시트 정말 좋고요. 오늘 리무진 시트를 추가를 더불어 SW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레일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갔다 가면 자, 레일이 이렇게 뒤로 가는 효과, 이렇게 뒤로 가면은 레일 공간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11자 공간이 엄청 넓어집니다. 무한한 공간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레일을 4개를 이렇게 뒤로 쭉 빼줬기 때문에 이 무한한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감과 더불어 여기에서는 저희가 언더 서포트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2열 리무진 시트와 더불어 편안한 언더 서포트. 자, 모터 방식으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편안하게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reclining까지 이렇게 하면은 정말 편안하고도 안락한 리무진 시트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편안하고 컴포트한 우리 언더 서포트 아주 좋습니다. 언더 서포트 최고. 오늘 고객님 추가하신 내용이 좀 더 있어요. 이렇게 시트백 테이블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기내식을 연상케 하는 이런 테이블이 아주 좋습니다. 무선 충전기와 컵홀더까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수납을 할 수 있고요. 식사를 간단히 하시던지 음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아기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 테이블과 더불어 실내를 오늘 고객님께서 알맞게 개조를 하셨는데 전체 full trimming 작업을 진행했어요. 천장부에는 바닐라 스웨이드 적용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상케 하는 스웨이드 트리밍 아주 좋고요. 이 트리밍과 더불어 천장 headlining, 필러까지 A, B, C, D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리밍까지 작업을 했는데 B pillar 하단부랑 luggage까지 순백의 화이트로 적용을 했어요. 도어 트리밍도 이렇게 깔끔하게 상, 중, 하로 나뉘지만 오늘은 all 바닐라 커스텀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때가 묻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풀 트리밍 최고. 그리고 하부의 작업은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1차 철제 프레임, 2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오늘 색상은 나뭇결과 제일 흡사한 우리 오크 브라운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커스텀의 끝판왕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요트 바닥 한 장 한 장 깔기 때문에 매우 정교하고도 힘든 작업입니다. 정말 공을 들인 시그니처 요트 바닥 전시장에서 한번 만나보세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 이 차량 의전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가족들과 편하게 갈 수 있지만 제일 좋은 건 뭐죠? 여행이죠. 차박 모드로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을 회전을 하니까 2열과 3열을 마주 볼 수 있는 효과. 자, 이 공간을 자, 이렇게 앉았을 때는 자, 2열과 3열을 마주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네요. 근데 3열이 하이라이트죠. 자, 3열의 하이라이트인 rest 시트에 착석을 했습니다. 1, 2열 리무진 시트와 더불어 rest 시트도 B패턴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B패턴으로 했고 순백의 화이트 바닐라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편안하고 촉감이 좋은 마이크론 가죽 적용을 했고요. 오늘은 진짜 컨셉이 정말 좋네요. 등받이 reclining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reclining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고 승차 모드도 가능한 우리 rest 시트인데 궁극의 모드 차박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est 시트 이렇게 전동 reclining으로 일자로 쫙 폈습니다. 자, 한번 누워볼게요. Rest 시트는 눕는 게 진리입니다. 이렇게 누우니까 이렇게 SW밴 하이리무진도 너무 잘 보이고 27인치 모니터도 이렇게 편안하게, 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앉았을 때도 물론 오늘 하이리무진이니까 개방감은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차박도 가능한 rest 시트. 자, rest 시트 최고.
따봉!
물론 이렇게 깔끔하게 바닐라 컨버전 너무나 좋죠. 2열을 앉아서 이렇게 트렁크 view를 바라봤을 때는 언제 어디서든 차박지인 것 같습니다. 4열 시트를 빼내고 그 부분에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자, 우리 차박에서 제일 필요한 또 짐이 있습니다. 짐을 이제 양문형 수납함으로 자, 넓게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이 넓은 짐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캠핑 의자도 있고 침낭도 있고 그릴도 있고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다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캠핑 최고.
따봉!
1열도 당연히 순백의 화이트 커스텀 작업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 천장 sun visor까지 깔끔하게 싸놨고 full door trimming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리무진 시트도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렇게 rest 목베개까지 아주 좋습니다. 정말 안락해요. 콘솔 헤드 쿠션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리무진 시트 서원모터스 정말 잘합니다. 최고.
따봉!
금요일 작업기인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카니발 그냥 타지 마시고 한 번쯤은 하이리무진 고민해보세요. 기아자동차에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살걸 아닙니다. 로우 카니발 출고를 해서 서원모터스에서도 특장 개조로 가능하십니다. 합법적인 구조 변경으로 가능합니다. 사설에서 하면서 조금 약한 거 아니냐? 아닙니다. 합법적인 구조 변경을 통해서 안전하게 가능하시니 그 부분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